자, 이제 세 번째는 그러면 이제 고양을 결국 대표하는 지금 현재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올 수 있는 약간의 시사 또 정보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은 특례시가 되겠습니다. 물론 서울은 특별시고요. 물론 부산은 광역시고요. 광주 뭐 비롯해서 자, 이제 특례시로서의 어떤 배경, 지정된 배경부터 어떤 그 혜택까지도 우리가 살펴보기로 했었죠. 자, 그럼 이제 특례시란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인구 100만 이상의 대도시라고 했습니다. 자, 기억하건대 현재 기준으로는 107만 명이다 분명 이렇게 이야기했었잖아요. 조금 줄었지만 107만 명에서 조금 준 거라서 비슷합니다. 자, 기초자치단체 지위를 유지하면서 일반 시와 차별화되는 특례시라는 법적 지위 및 명칭과 광역시급 위상에 걸맞은 행정재정이죠. 행재정적 자치권한 재량권을 부여받는 새로운 형태의 지방자치단체 유형입니다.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2022년에 지정이 지금 된 거죠. 처음으로 지정이 된 거고요. 물론 이제 첫 번째는 경기도로서의 수원시가 가장 먼저였고 두 번째로 지정이 된 곳이 고양이었어요. 세 번째가 용인이었는데 지금 인구수로 보면 용인이 이제 두 번째, 고양이 세 번째가 되기도 합니다. 자, 기초 지자체 지위는 유지하되 상당 부분의 기능은 도의 지휘 감독에서 배제된다라는 거예요. 약간의 독립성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경기도 안에 속해 있기는 하지만 또 약간의 메가시티로서의 그런 지위를 가지고 얻게 된 거죠. 그래서 굳이 도의 지휘 감독을 받지 않는다, 배제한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반 시보다 보통 일반 시 같은 경우는 뭐 20만 명도 있고 10만 명도 있고 이런 이제 시가 아무래도 점점점 지역으로 내려갈수록 말만 시지 인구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곳도 많아요. 자, 그리고 이제 광역시와는 또 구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특례시로서 광역시와 일반시 사이의 인구 100만 이상 도시, 일종의 대도시로서의 지역을 인정하고 또 그 지위를 인정하고 뭔가 혜택을 주려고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네 군데의 특례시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100만 명 이상 4개의 시가 있습니다. 2022년 언제 몇 년도에 지정이 됐느냐라는 것도 나오기 때문에 2022년 1월 13일 기억하시고요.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시행됨에 따라 첫 번째, 물론 이제 수원시 있었고 고양시 있었고 용인시 있고 이렇게 지금 된다라는 건데 우리 이제 고양시를 기억하면 되겠죠. 그리고 경남에는 창원시까지 이렇게 인구 100만 명 이상의 대도시 4곳이 특례시로 다시 태어났다.
그래서 지금 뭔가 권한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양받아서 독립적으로 집행할 수 있다. 도의 권한 사무 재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로 만약 지정이 된다면 경기도의 화성시가 현재 기준으로는 950만 명이 조금 넘었는데 지금 다른 자료에는 거의 100만 명에 육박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화성시도 굉장히 좀 크거든요. 그래서 2025년 기준으로 2025년에 특례시로 지정될 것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화성시 같은 경우는. 다만 현재는 네 곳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습니다. 자, 지방재정 분야에선 늘어난 예산으로 교통, 문화, 교육, 복지시설 등 도시 인프라 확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확실히 인구가 많으면은 그만큼 사실 지원받는 재정도 지금 많고요. 다양한 인프라라는 역시는 이런 여러 가지 구조들을, 도시 구조들을 잘 갖출 수 있겠죠. 또 복지 혜택을 더 많이 받게 된다고 해요. 기초연금이나 국민기초생활보장 등 혜택이 확대되고 교육 환경이 개선됩니다. 복지 혜택으로서. 왜냐 인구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되면 상, 중, 하, 뭐 이런 하 쪽에서 또 형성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에게 잘 또 도움을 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위층, 뭐 차상위 계층 이런 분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런 혜택을 얻게 되었다는 거고요. 자, 자치 권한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각종 인허가 처리 시간이 단축됩니다. 자꾸 이제 도의 허락을 맡아야 되고 또 서류를 내야 되고 이런데 자체적으로 결정하고 자체적으로 집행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행정 서비스가 개선되고 자주적인 사업 추진이 가능해진다. 자, 또 첨단 관광산업 기반 확충으로 일자리는 늘고 부가가치 창출의 기회가 확대. 그래서 고양에서 이 관광산업을 역시 더욱더 확대하려고 합니다. 지역경제 살아나고요. 도시경쟁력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특례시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특례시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가장 큰 변화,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소득층의 복지 혜택 확대입니다. 여기서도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시험을 위해서 잘 보셔야 합니다. 자, 사회복지급여 산정 시 적용되는 기본 재산 공제액이 중소도시 기준으로는 4,200만 원인데요. 대도시 기준으로는 6,900만 원으로 높아져 기초연금과 국민기초생활보장 등 복지 혜택이 늘어나게 됐다. 그러니까 기본 재산의 공제액을 기준으로 본다면 사회복지급여에 적용되는 공제액이 대도시로 인정받게 되면서 6,900만 원까지 일종의 결국 대도시 기준으로 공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은 금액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혜택을 더 받는 것이 되겠죠.
자, 기본 재산의 기준 변화에 따라 생계급여, 주거급여, 의료급여, 교육급여, 한부모 가족지원, 긴급지원, 차상위 장애수당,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등 총 9종의 수급자와 수급액이 확대된다라는 거예요. 전체 인구 수가 많아지게 되면서 고양 특례시로 지정되게 되면서 9가지의 결국은 수급액이 더욱더 확대되고 대상도 금액도 확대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시 우리는 기억하건대 대도시 기준 6,900만 원으로 공제액이 높아졌다. 원래 기존에 얼마였는지는 사실 몰라도 돼요. 4,200만 원에서 6,900만 원이 되었다. 이게 숫자로 나와 있는 금액으로 나오는 거다 보니까 실제 이런 지역사회와 관련된 상식에서 금액이 얼마냐 이런 거 시험에 분명 나오더라고요. 여기까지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행정적 변화도 적지 않다. 꽤 있어요. 지방자치법 시행령에서는 특례시가 직접 처리, 그러니까 아까처럼 도의 권한을 이양받았기 때문에 결국 독립적이고 독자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도의 사무 8가지를 명시했습니다. 자, 8가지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건축물 허가. 51층 미만 또는 연 면적 20만 평방미터 미만인 경우에 건축물 허가를 직접 처리할 수 있다. 도에 물어보지 않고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지방공기업법에 따른 지역개발 채권을 독립적으로 발행할 수 있으며, 세 번째, 지방연구원 설립 및 등기도 가능하고, 네 번째, 택지개발지구 지정을 통해서, 물론 도지사와 사전 협의를 할 텐데요. 이제 작은 역시 분명히 이제 개발지구, 신도시에 또 신도시도 있고 미니 신도시도 있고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그런 개발지구를 지정할 수도 있으며, 개발 제한 구역 지정 및 해제에 관한 도시 또 군 관리 체계 변경 결정을 요청할 수 있어요. 물론 도지사와 사전 협의를 통해서 뭐 그린벨트 같은 경우 제한된 그런 개발 제한 구역이 있는데요. 해제에 또 관심이 많잖아요. 그린벨트 해제 등에 대해서 도지사와 협의를 통해서 변경 결정을 요청할 수 있으며, 또 여섯 번째, 농지 전용 허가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으며, 일곱 번째, 지방공무원의 정원 범위에서 책정하는 5급 이하. 보통 우리가 이제 5급이면은 서기관이다. 4급을 사무관이다. 4급을 서기관, 5급을 사무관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래서 사무관 이하, 5급 이하, 직급별, 기관별, 정원 등의 사무 처리가 그것이다. 이렇게 했고요.
자, 또 여덟 번째인가요? 그러면은 마지막 산업단지 인허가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분명히 허가를 받아야 되고 또 그다음에 앞에 위에다 계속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느 정도 독립성이 인정이 되고, 물론 도지사와 협의를 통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직접 처리할 수 있는 사무, 행정적인 측면에서의 독자성, 독립성 등을 좀 얻게 되었다라는 것도 특례시로서의 큰 혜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중 특례시가 아닌 곳은 이제 우리는 네 곳이 있었기 때문에 다만 경남에 한 곳, 창원시 한 곳이 있었고요. 경기도에 세 곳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 이 중에는 결국은 첫 번째로 지정이 된 수원시가 빠졌네요. 수원, 용인, 고양 이 정도의 우리가 순서로 기억하고, 화성시는 2024년 현재 기준으로는 2024년 현재로 보면은 특례시가 아니고요. 다만 2025년부터는 특례시로 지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준으로 제가 문제를 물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는 화성시는 특례시가 아니다라는 것이고요. 이 자리에는 수원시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110만 명이 이미 넘어선 수원시이기도 합니다. 고양시 107만 명이라고 했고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특례시를 추진하게 된 배경, 그래서 이제 똑같아요. 그래서 100만 대도시다. 획일적인 자치제도 적용이 있는데 3만이나 100만이나 동일한 제도를 적용하면 되겠느냐. 이것이 결국은 배드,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몸집이 커지면서 또 실제로 몸집을 키우려고 하거든요. 중소도시들도 마찬가지로 시와 막 군이 합쳐서 이름까지도 바꿔가면서 합쳐서 좀 더 큰 도시로 만들기도 해요. 재정적 지원 같은 게 많이 들어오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안 된다. 너무 획일적으로 이게 3만 도시하고 100만 도시하고 같은 기준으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특례시를 결국은 추진하게 되었다. 그런 배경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고 이제 광역시 승격은 아니라는 이야기고요. 울산시의 광역시 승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광역시 승격은 추진하지 않는 것으로 정부의 정책 기조가 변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고양 광역시, 수원 광역시 이렇게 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뭐라고 하느냐, 특례시로 만들자 이렇게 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대도시 특례 인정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정책 기조가 바로 인구 100만 이상의 대도시의 자치 권한을 대폭 확대, 강화하는 등 준광역시 같은 특례 제도를 결국은 추진하게 되었던 거예요. 문재인 정부에서. 그래서 2022년에 결국은 특례시로 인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2018년에 이제 개정안을 발표하게 되면서 인구 100만 대도시에는 특례시로서의 행정 명칭을 부여하고 주민 참여권을 보장하고 지자체의 투명성을 강화하며 실질적인 자치권을 확대하는 등 특례시로서의 혜택, 특례시로서의 어떤 조건들을 부여하게 된 거죠. 자, 다시 한번 번호 붙여볼게요. 주민 참여권을 보장하고, 그만큼 이제 100만이니까 주민들이 더욱더 참여할 수 있도록 이제 보장을 하고요. 또 지자체도 투명성을 더욱더 강화해야 되겠죠. 돈을 그만큼 많이 받으니까 재정적으로. 그러면은 결국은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사실 우리가 뭐 매니페스토라고 해서 그 공약에 대해서 감시하고 정말 그 공약이 얼마나 이행이 되는지 그걸 또 밝혀야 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또 시민단체 등에서 시장 같은 시장들 막 퇴진하는 운동도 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하여튼 이런 주민 참여도 또 그러면서 이런 투명성도 강화하고 감시도 더 해야 되겠죠. 관리 감독을 잘 해야 됩니다. 자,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경기도와 좀 분리되면서 독자성, 독립성 이렇게 실질적인 자치권이 또 확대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특례시 출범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랬어요. 가장 많이 이야기했던 것이 사회복지 대상자가 확대되었다고 했고, 아까 우리는 6,900만 원 공제 주택과 관련 등에 의해서 재산과 관련하면서 확대했다라고도 했었잖아요. 또 여기도 금액이 나옵니다. 자, 보건복지부 기본재산액 기준 상향 고시에 따른 사회복지 대상자가 확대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도시가 되면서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긴급지원 이런 거와 관련해서 이제 특례시가 되게 되면서 금액이 더욱더 확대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금액까지 이제 뭐 혜택을 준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러면은 1억 3,500만 원 이런 정도의 어떤 재산이었을 때에도 역시 뭔가 혜택을 준다, 뭐 이런 정도 기본 재산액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뭐 집 같은 경우 아무래도 그런 게 다 재산에 또 포함되고 이러니까요. 자, 행정 서비스의 또 질도 향상되고요. 특례시 추진을 위한 전담 부서 설치를 통해 행정 서비스의 질이 향상되고 본청에 국 1개 추가 설치합니다. 땡땡 국 부서로서의 있겠죠. 3, 4급 구청장 보좌, 4, 5급 담당관을 신설한다. 덕양구청에 해당한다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사회복지 대상자를 확대하고 행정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고 또 향상하는 그런 혜택을 또 그러한 측면에서의 결국 변화된 부분이 있더라.
자, 그래서 이제 특례 사무 이양으로 행정서비스 확대 및 민원 편의 증대라고 되어 있고요. 자, 기존에는 이제 도에서 했던 거를 특례시로 사무 이양 넘겨받게 된 거죠. 경기도와 협의 없이 중앙부처와 직접 특례시 사업 교섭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또 문장으로 주기도 합니다. 다음 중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잘못된 것은. 그러면 이것은 뭐 경기도와 협의하에 특례시 사업을 교섭한다. 그러면 X가 된다는 거죠. 협의 없이 다이렉트로 국가 바로 특례시 사업 교섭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또 마찬가지로 경기도 경유 없이 고양 특례시의 인허가 등을 직접 신고하고 처리할 수 있어요. 계속 도에 물어봐야 되죠. 물론 이제 경기지사, 김동연 경기지사 있죠. 그래서 굉장히 소통도 경기도민들과 잘 하더라고요. 인스타 등을 통해서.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경유 없이, 협의 없이 직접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자, 위로 가도 밑으로 가도 한 9가지 나오기는 하는데요. 여러분이 차근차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류단지의 개발 및 운영, 지방관리, 무역항해, 항만 시설 개발 및 운영, 여러 가지 앞에서 인프라 같은 거 많이 또 설치하고 확대한다라고들 했었으니까요. 이러한 사무, 등록, 평가 등등에 대해서의 그만큼 독자적인 그러한 권리를 갖게 된다, 이양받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례시로서의 혜택들도 다양하게 있었고요. 자, 이제 특례시의 미래를 이렇게 그려가겠습니다. 자치 권한을 당연히 강화하고 신속한 정책 결정, 지역 경제 활성화, 100만 대도시 규모와 역량에 맞는 권한 확보로 혁신적 자치행정을 실현하겠다 그랬어요. 자, 이제 100만 명이 되었으니 당연히 권리와 책임과 의무를 다 하겠다는 거고, 무엇보다도 사실은 경제, 역시 경제를 좀 잘 살려야 되는데, 사실 이제 이런 고양시의 가장 큰 사실은 좀 안타까운 점이 집값이 잘 오르지 않았다. 일산은 예나 지금이나 가격이 큰 차이가 없더라. 앞에서처럼 베드타운으로 좀 전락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신도시 정말 네모 반듯한 도로 정비 잘 되어 있었고요. 정말 높은 정말 우리 마천루의 아파트들 건물들 상당히 일산에 많이 들어왔었어요. 고양시에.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분당 같은 경우는 강남과 이제 인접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이 오르게 되었고, 하지만 일산은 또 고양은 대체로 그대로더라라는 사시는 분들이 실제 매우 안타까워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뭐 주택이라는 게 비례해서 너무 지나치게 버블이 거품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상대적인 박탈감이 또 있으면 안 되니까요. 살기 좋은 곳, 정말 고양시는 살기 좋은 곳으로도 많이 이야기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자, 이렇게 잘 정말 정치하는 분들 또 아니면 이런 행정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더더욱 살기 좋은 고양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